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또 돌아왔습니다. 매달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어떤 차가 많이 팔렸나, 와! <laughs> 네, 이달의 실적이 나왔습니다. 새로 나온 기아 카니발의 인기 얼마나 대단할까요? 그리고 매달 매달 일 위인 그랜저의 아성 그대로일까요? 그리고 SUV 판매 일 등 어떤 차가 됐을까요? 아, 흥미진진하죠? 정말 다양한 차들이 아주 티격태격하고 있습니다. 워낙 차종이 많으니까 저희 모카와 함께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네, 지금 국내 자동차 판매량 기사를 보면요, 국산차 브랜드별로 보면 자동차 판매량이 얼마나 올랐을까? 일단 국내 자동차 전체 판매량은 십삼만 오천사백구십오 대, 전월에 비해서 약간 줄었어요. 이 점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준 건 아니죠. 지금 해외 시장은 뭐 코땡땡 이 차 웨이브다 삼 차 웨이브다 뭐 난리거든요. 미국 하루에 구만 명? 구만 명? 프랑스 락다운 한다고 파리 전체를 봉쇄시킨다고 해요. 차를 사러 가려고 하는데 나가질 못하게 해. 지금 장난 아닌 상황입니다. 너무나 좀 치열하게 코땡땡 이슈와 싸우고 있어요. 판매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일단 공장에 갈 수가 없는데 생산도 할 수가 없고 당연히 판매량이 떨어지죠. 그런데 국내 판매량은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아, 진짜 대한민국 대단한 겁니다, 진짜. 판매량을 보면요, 다 조금씩 감소하긴 했어요. 현대, 기아, 제네시스, 쌍용차 다 조금씩 감소했고요. 근데 아래쪽에 있는 르노, 삼성, 쉐보레는 약간 선전한 것 같긴 하네요. 아, 그런데 요번 달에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현대차가 이렇게 많이 팔았잖아요. 이렇게 많이 팔았는데 희한하게 요번 삼 분기는 영업 손실이 났습니다. 아니, 이렇게 많이 팔고서 어떻게 손해를 봐? 이렇게 생각하실 거잖아요. 그동안 쭉 흑자였거든요. 이게 세타투 엔진의 불량 때문이죠. 이게 미국에서 화재가 계속 나고, 그리고 그 엔진을 교체해줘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화재 난 사람들이 소송을 걸고, 그러니까 이 손실에 대해서 충당금을 미리 쟁여놔야 된다라는 이유예요. 그래서 충당금을 무려 이조 천억 원이나 잡아놨습니다. 만약에 이걸 지금 잡지 않으면 뭐 소송 들어오고 뭐 하고 뭐 하고 그거 갈아주고 리콜하고 뭐 이러면 지속적으로 계속 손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걱정되니까 미리 이걸 한꺼번에 손실로 잡아놓자 라는 거예요. 뭐 노조라든지 아니면 현대차 주주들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배당도 받아야 되는데, 아니면 뭐 실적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그걸 못 받게 되니까 당연히 열받는다고 하죠. 당연히 열받지. 나중에 손실은 손실이고 말이야, 내가 이익을 당장 배당 받아야 되는데, 이거 성과급 받아야 되는데, 야 이게 뭐냐 말이지. 열받죠. 이런 식으로 손실을 미리 보게 하는 거, 미리 손실을 이렇게 모아놓는 거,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이거 big bath라고 하죠. 이 bath가 뭐예요? 이제 목욕탕 가면 이렇게 탕 있는 거, 거기 딱 들어가서 때 밀잖아요. <laughs> 그렇게 하는 것처럼 목욕탕에서 때 밀듯이 이렇게 과거에 있었던 잘못들, 이런 문제를 한 번에 털고 간다는 겁니다. 그게 big bath예요. 그래서 정의선 부회장님이 이번에 마침 회장으로 취임하셨죠. 그럼 취임하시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과거에 있던 손실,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다 털어내겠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적자를 놓게 되면 그럼 뭐가 좋아요? 이 다음 번부터는 무조건 흑자야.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시킨 그런 장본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 야금야금야금 깎아먹는 적자를 미리 다 털고 나면 이 앞서 전임자의 잘못이 되고 그 이후부터는 깔끔하게 후임자의 치적으로 깔끔하게 시작할 수 있겠죠. 전임자는 아버지인데 전임자 잘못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조 천억을 넣어놨는데 돈이 남아. 그러면 갑자기 흑자를 막 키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좋은 거고. 여튼 이래서 회장님이 바뀌었다 이러면 원래 어지간한 회사들은 이렇게 big bath를 한 판 정도 돌려주는 게 그렇게 특이한 케이스는 아닙니다. 반면에 기아차, 기아차도 이번에 충당금을 넣었거든요. 근데 좀 희한해요. 충당금을 무려 일조 이천육백억 원을 넣었다고 하는데 이렇게 충당금을 잡아도 흑자를 기록했다고 해요. 야, 대단하다. 기아차가 이십육일에 아이알을 열었죠. 그래서 재무제표 기준으로 얼마나 영업이익을 냈는가 이걸 발표했는데 순이익이 천삼백삼십칠억 원이래요. 어우, 대단합니다. 대체 얼마를 번 건가 기아차는. 네, 지엠은 내수 판매가 조금 늘었죠. 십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요. 아, 칠천육십사 대. 수출 판매는 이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만 사천 대. 어, 수출 위주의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수출은 분위기가 좋습니다. 칠월부터 사 개월 동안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특히 트레일블레이저가 워낙 잘 팔린다고 합니다. 뷰익 앙코르 지엑스도 어, 형제차종인데요. 만 삼천팔백오십오 대 이렇게 수출을 했다고 하네요. 꽤 팔았어요. 한 가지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노조가 파업에 돌입했고요. 그래서 생산이 조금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한 오천 대 정도 생산이 좀 지연된다고 하는데 뭐 어쨌든 잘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쌍용차 판매량이 크게 늘었죠. 한 달에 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어, 만 대 돌파? 네, 내수가 만 대는 아니고요. 내수 칠천육백 대, 수출 이천오백 대 해서 만 대를 돌파했다고 해요. 쌍용차도 수출이 그나마 상승세에 올라섰고요. 그래서 월 최다 판매 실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쌍용차가 서서히 회복하고 있죠. 티볼리 에어도 다시 출시했고요. 렉스턴 페이스리프트도 어우, 상당히 멋지게 뽑아냈어요. 다른 모델들도 좀 잘 팔려서 어서 새로운 모델들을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르노 삼성차는 굉장한 리스크죠. 시월달 완성차 수출이 지난해에 비해서 구십삼 점 구 퍼센트가 줄었다고요. 아, 이건 좀 너무 줄지 않았나 싶어요.
완성차 수출을 주도했던 건 닛산 로그거든요. 근데 닛산 로그를 카를로스 곤을 잡아 가두고서 닛산이 이 로그를 자기 나라에서 만들겠다 라고 하고 가져갔어요. 가져가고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일단 우리는 물량을 뺏겼지. 그리고 나서 르노하고도 척을 졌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당연히 닛산이 거의 망해버렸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닛산 판매량이 바닥을 기고 있어요. 엄청나게 저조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르노 삼성차의 로그의 판매량이 많이 줄었는데 엑스엠쓰리 유럽 수출 모델이 내년부터 개시된다고 하는데 그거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공장이 휴업에 들어간다 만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살짝 걱정되는 그런 르노 삼성입니다. 차량별 판매 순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 대 이상 판매된 차량을 알아보면요. 삼십삼 위 현대차 베뉴입니다. 천십오 대. 아, 베뉴는 꾸준하죠. 얼마 전에 보니까 운전면허 시험차로도 내놓기도 했고요. 일반 자가용이 아니라 여러가지 다양한 용도로 저렴한 자동차로 이렇게 꾸준한 판매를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현대차에서 가장 저렴한 차니까요. 삼십이 위는 쌍용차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천이백이십삼 대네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대표적인 픽업트럭, 그 중에서도 대형 픽업트럭이죠. 렉스턴 스포츠에 비해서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아마도 큰 짐칸을 원하는 사람들은 어, 렉스턴 스포츠 칸을 선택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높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위 기아차 니로입니다. 천삼백삼십사 대. 아, 니로는 뭐 가성비에 연비까지 아주 최고의 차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것에 비해서는 판매량이 조금 아쉬운 정도입니다. 아무래도 디자인이 음. 삼십 위는 기아차 모하비입니다. 천삼백칠십 대. 아, 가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사실 모하비는 이 정도 판매량이 그냥 보통인 것 같아요. 근데 페이스리프트를 그렇게 세게 했는데 이 정도에서 그치는 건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이것보다는 더 팔려야 될 차인데 어쨌든 신형 렉스턴이 곧 나올 텐데요. 신형 렉스턴 나오면 둘을 한번 비교 시승이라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위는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스포티지? 신형 투싼이 판매를 시작했잖아요. 그런데도 이만큼 팔렸다는 건가요? 꽤 선방하고 있고요. 스포티지가 내년에 나오게 되는데 이 스포티지 꽤 독특하거든요. 완전히 다른 스포티지로 거듭나는데 아마 조금 더 기다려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십팔 위 기아 케이쓰리입니다. 천오백사 대. 저는 케이쓰리 디자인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판매량이 좀 아쉬워요. 아반떼가 삼 세대 플랫폼이 되면서 케이쓰리보다 약간 세대가 앞서가 있거든요. 디자인은 확실히 케이쓰리지만 아닌가? 아반떼가 이렇게 새로 나오면서 케이쓰리의 판매량이 확실히 밀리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리프레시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조만간 약간의 페이스리프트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칠 위는 쌍용차 티볼리입니다. 천오백오십팔 대.
와, 티볼리 웬일이에요. 갑자기 천오백오십팔 대? 야, 이번에 길이를 더 늘린 티볼리 에어도 나왔잖아요. 팔백십구 대 팔렸거든요. 이거 합치면 이천삼백칠십칠 대입니다. 투싼만큼 팔린 거예요. 와, 대단하다. 이십육 위는 쌍용 코란도입니다. 천육백팔십칠 대. 예전에 코란도 처음에 딱 나왔을 때 티볼리 에어를 단종시켰던 적이 있죠. 티볼리 에어 때문에 코란도가 영향받으면 어떡하냐 이러면서 단종을 시켰던 것 같은데, 지금 티볼리 에어를 내놔도 판매량이 떨어지지 않네요. 한 백 대 감소했어요. 이 정도면 뭐 당연히 티볼리 에어 같이 팔았어야 되는 거죠. 지금이라도 이렇게 같이 판매하니까 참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십오 위 현대차 소나타 뉴라이즈. <laughs> 뉴라이즈 하면 뭔지 이제 기억 잘 안 나시죠? 네, 뉴라이즈는 이 모델이에요. 살짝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해요. 아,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드네. 택시 모델로 계속 판매가 되고 있고요. 천칠백사십이 대니까 뭐 그런대로 꽤 팔리는 것 같습니다. 이십사 위는 쌍용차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천칠백칠십 대. 역시 트럭의 인기는 대단합니다. 잠깐만, 이게 대단한 정도가 아니지. 스포츠칸이 있잖아요. 스포츠칸은 오 점 사 미터, 그러니까 상당히 긴 트럭이고요. 그거 말고 조금 더 짧은 게 렉스턴 스포츠거든요. 이 렉스턴 스포츠는 오 점 일 미터, 그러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인데, 이 삼십 센티미터 차이인데 이름을 따로 만들었어. 그래서 이 둘을 합쳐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둘을 합치면 이천구백구십삼 대가 됩니다. 그러면 <laughs> 잠깐만, 렉스턴 스포츠하고 렉스턴 스포츠 칸을 합치면 우리나라 전체에서 십오 위에 해당됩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보다 렉스턴 스포츠 시리즈가 더 많이 팔리는 거예요. 아, 렉스턴 스포츠 이 정도인가? 이게 가격도 그렇게 저렴한 게 아니기 때문에 쌍용차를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티볼리보다 렉스턴 스포츠를 파는 게 훨씬 더 이득이 커요. 대단한 렉스턴 스포츠네요. 그러면 지포 렉스턴은 어떻게 됐나? 아, 네, 오백오십오 대 팔렸네요. 아마 신차 출시를 앞두고 있으니까 그런 것 같죠? 신형 렉스턴 나오게 되면 또 판매량이 상당할 텐데 어떤 결과를 낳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십삼 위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고요. 이십이 위는 현대차 더 뉴 코나죠. 어, 역시 소형 에스유브이인가요? 그 중에서도 준중형에 해당하는 차, 완전 소형 에스유브이보다는 조금 크고 그리고 중형보다는 조금 작은 B segment 에스유브이, 이거는 B 플러스 에스유브이라고 하는데 이런 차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십일 위는 기아차 케이 세븐입니다. 천팔백사십사 대. 케이 세븐 페이스리프트가 요즘 힘을 좀 잃고 있죠. 일단 예뻐요. 예쁜데 약발이 좀 다한 것 같습니다. 이 풀 체인지 나올 때 됐어요. 정말 대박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여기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맨날 하는 얘기지만 아, 이번엔 진짜 역대급이죠. 이십 위부터는 판매량 이천 대를 돌파한 차들입니다. 이십 위 두구두구두구 르노삼성 엑스엠쓰리, 와, 이천삼십사 대를 팔았어요. 와, 아니, 아니지. 판매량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이거보다는 훨씬 더 많이 팔릴 수 있는 차 같은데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우리 작가님이 그러시는데 큐엠식스에 엘피지 트림을 넣는 것처럼 엑스엠쓰리에 엘피지를 만들어 넣으면 판매량이 수직 상승할 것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십구 위는 현대차 투싼입니다. 이천이백이십일 대. 이거 구형 투싼이거든요. 구형 투싼이 신형 나오면서 코리아 세일 페스타 뭐 하면서 거의 팔 퍼센트씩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신형 투싼은 팔백 대 정도에 머물렀는데요. 왜 팔백 대냐면 신형 투싼은 판매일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팔백 대 수준에서 그냥 머문 것 같습니다. 십팔 위부터는 기아 레이, 쉐보레 스파크, 기아 모닝 이렇게 경차 셋이 나란히 달리고 있어요. 확실히 경차가 실속 있고요. 저는 다른 경차에는 크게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기아 레이는 진짜 언제 한번 꼭 사고 싶은 차입니다. 일단 슬라이딩 도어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옆문 넓고 천장 높고 실내 넓고 부가세 환급되고 세금 싸고 취등록세 경차 할인 뭐 다 되고, 야 씨, 이런 차가 어딨어요. 애 키울 때 정말 좋은 차라고 하죠. 그래서 기아 레이는 아, 한번 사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십오 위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이천칠백사십삼 대. 어우, 무려 팔천만 원이나 하는 지브이팔십 판매량이 거의 삼천 대인데 지브이칠십이 나오면 도대체 판매량이 얼마나 될지 참 궁금해집니다. 아닌가? 아니, 좀 어중간한 차가 오히려 안 팔릴 수도 있죠. 지브이칠십 디자인 요즘 보면 아주 그냥 평가가 어마어마하게 좋거든요. 요 영상 보시면 지금 평가가 어떤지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좋은 줄은 모르겠... 아, 이러면 큰일 나겠다, 그치? 디자인 예쁘고요. 예, 예쁘고요. 일단 차를 나중에 나와서 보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차는 봐야 돼. 사진으로 보면 몰라. 십사 위부터는 판매량이 삼천 대를 돌파한 차들입니다. 십사 위 두구두구두 어떤 차일까요? 현대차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삼천이백오십사 대 판매했네요. 곧 신차가 나와요. 근데 더 많이 팔리는 기적, 네, 내년에 나오긴 하는데 <laughs> 이게 어떻게 생긴 차냐면 이렇게 생긴 신차가 나옵니다. 요 영상 보시면 나와요. 이 정의선 부회장님께서 요번에 이동국 선수의 은퇴식에 이렇게 팻말 하나를 전달했죠. 이 팻말에 뭐라고 써있냐면 어, 이천이십일 년 럭셔리 미니밴, 네, 이렇게 써있어요. 럭셔리 미니밴 뭘 준다는 건지 알 수가 없죠. 뭐 카니발인가? 이천이십일이라고 안 썼겠지. 카니발이면 지금 준다 그랬겠지. 그리고 카니발 썼겠지. 그러니까 뭔가 말은 하고 싶은데 말을 못할 차가 하나 있었던 것 같죠? 아, 이거 스타렉스일 것 같은데 그러면 스타렉스라고 썼을 거잖아. 왜 스타렉스라고 안 썼을까? 이거 뭘까 도대체? 아니, 현대차가 이 회사 광고를 해야 되는데 브랜드 이미지를 계속 더 얘기해야 되잖아요. 현대 그랜저 이렇게 말하고 그랜저를 줘야지. 고급차 이러면서 그랜저를 주면 이상하잖아요. 광고가 안 되잖아. 그런데도 말을 못하는 이유 뭐냐면 이름이 바뀌는 거겠죠. 스타렉스면 스타렉스라고 써서 줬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번엔 이름이 스타렉스가 아니다, 스타리아가 되나? <laughs> 스타리아를 주는 건가요? 이번 스타리아는 짐을 싣기 위한 미니밴용, 그리고 승객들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나를 수 있는 럭셔리 승객용, 이렇게 나눠서 나온다고 합니다. 이 외관을 보면요, 아, 디자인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정말 기능적으로는 훌륭할 것 같기도 해요. 굉장히 넓은 개방감 이런 것들을 보여줄 것 같은데 세상에 무슨 이렇게 괴물 같은 디자인이 있나 싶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게 나오게 되면 또 굉장히 특이해서 멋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걸 럭셔리라고? 럭셔리? <laughs> 여튼 이동국의 차가 될 스타렉스 신형 기대가 큽니다. 십삼 위는 소형 SUV 중에 일 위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기아 셀토스. 와, 셀토스가 삼천삼백사십사 대를 팔았네요. 와, 정말 셀토스 인기 많습니다. 이 준중형 SUV, B 플러스 에스유브이의 인기는 정말 끝이 없습니다. 정말 잘 팔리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셀토스가 가장 인기가 높은 것 같네요. 십이 위는 현대차 소나타입니다. 삼천구백이십팔 대. 잠깐만, 소나타가 삼천구백이십팔 많이 팔렸네요. 요번에 사천 대면은 어우, 소나타 선방했습니다. 소나타가 오 퍼센트 정도 할인했는데요. 역시 할인의 힘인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여튼 소나타가 과거처럼 정말 우리나라 대표 국민차 요 타이틀은 좀 내려놔도 될 것 같습니다. 십일 위는 현대차 더 뉴 싼타페입니다. 사천삼 대. 야, 싼타페는 싼타페네요. 디자인이 어찌됐든 간에 싼타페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죠. 그리고 사실 길에서 보는 싼타페는 그렇게 이상하지도 않아요. 보다 보니까 정드는 디자인이구만. 십 위는 르노삼성 큐엠식스. 와, 세상에 큐엠식스가 사천삼백이십삼 대. 르노삼성 대단한 일 했습니다. 와, 세상에. 지난달 대비해서 천백삼십육 대나 늘었어요. 할인을 해주겠지. 할인을 많이 해줘서 그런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곧 출시됩니다. 다음 주에 출시해요. 큐엠식스는 정말 특이한 게 디젤 판매량이 일반 가솔린이나 엘피지 판매량보다 훨씬 적은 그런 아주 특이한 차죠. 그 중에서도 엘피지 판매량이 훨씬 높은 차예요. 그만큼 엘피지 상품성이 좋다는 얘기겠죠. 아니 뭐 물론 엘피지 차가 없기도 없지만, 네, 큐엠식스가 그 빈틈을 잘 파고든 것 같습니다. 큐엠식스 다음 주에 신차 나오는데요. 이게 애매합니다. 작년에 페이스리프트 했는데 요번에는 그 페이스리프트보다 더 많이 바뀝니다. 뭐지? 페이스리프트급 연식 변경인가? 풀 체인지급 연식 변경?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소문에 뭐 어떻게 바뀌는지 전 전혀 모르고요. 이 전면, 후면, 램프가 다 바뀌고요. 실내, 하체 이런 게 다 바뀝니다. 네, 그런 소문이 있어요. 너무 멋있게 바뀌어서 지난달에 사신 분들이 조금 배 아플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구 위는 기아차 케이 파이브입니다. 오천십삼 대. 오, 케이 파이브 꽤 높긴 한데요. 근데 많이 떨어졌어요. 지난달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어요. 무려 이천사십삼 대나 감소했네요. 뭐 이렇게 많이 떨어질 수가 있나? 아마도 생산에 뭔가 이슈가 있는 모양이죠. 팔 위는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오천이백육십팔 대. 와, 판매량 미쳤습니까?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지팔십이 지금 얼마짜리 차인데, 아니 오천만 원, 육천만 원, 팔천만 원까지 가는 차인데 이거를 어떻게 오천이백 대를 팔죠?
새로 나온 g 칠십 풀옵션 가격으로 한 육천만 원 중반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g 칠십이 이 정도면 g 팔십 가나? 뭐 이러면서 이제 다들 올라간 거 아니신가 싶어요. 우리나라 세단 시장 다 망했다고 얘기했던 거 어디로 갔습니까? 칠 위는 기아차 봉고쓰리입니다. 오천팔백팔십삼 대. 미니밴 봉고 아니고요. 이거 트럭이에요. 뭐 옛날 봉고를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면 봉고라고 그냥 다시 만들지. 이거 봉고 다 잊어버리기 전에 카니발스러운 조금 작은 차를 봉고라고 하나 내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트럭은 원래 잘 팔려요. 육 위는 현대차 팰리세이드입니다. 육천오백십사 대. 와, 팰리세이드 지난달에 비해서 천사백사십오 대나 증가했어요. 원래 정말 인기 차종이고 다 이렇게 걸어놓고 기다리는 차다 보니까 이게 만들면 팔리고 수출 적게 하면 팔리고 이런 거예요. 미국에서 무슨 코땡땡 이슈로 판매량이 감소했어요 라고 하면 한국에다 팔면 되는 거야. 미국이 많이 팔리면 여기가 적게 팔리고, 미국이 적게 팔리면 여기가 많이 팔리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오 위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국산 에스유브이 일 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기아 쏘렌토입니다. 와, 쏘렌토 무려 칠천이백육십일 대를 팔았습니다. 내 차라고 너무 좋아하는 건가? <laughs> 아니, 그런데 지난달 대비해서는 천팔백구십 대나 감소했어요. 엄청 많이 줄었죠. 그래도 뭐 팰리세이드보다 많이 팔았네요. 에스유브이 일 위. 야, 정말 대단합니다. 사 위는 현대차 아반떼입니다. 팔천삼백십육 대. 아반떼는 디자인 때문일까요? 두루두루 판매처가 많아서 그런 걸까요? 천오백만 원대에서 시작하는 국산차 최저가라서 선택지가 이것밖에 없기 때문에 또 많이 팔리는 것도 있겠죠.
아반떼보다 밑에 하나 더 있지 않아요?
엑센트? 엑센트 없어졌잖아요. 베뉴하고 아반떼가 지금 현대차에서 가장 싼 차예요. 뭐 엎치락뒤치락 합니다. 그래서 아반떼는 잘 팔릴 수밖에 없죠. 가장 저렴한 모델 정말 밑에 있고요. 그리고 가장 비싼 아반떼 가솔린 N라인까지 있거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도 있죠. 그러니까 이 두루두루 정말 많은 사람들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자동차예요. 아반떼 N라인 같은 경우는 많은 소비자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게 판매가 계속 늦어졌습니다. 생산이 계속 늦어져서 출고가 지난주부터 시작됐다고 해요. N라인 전용 부품의 수급이 어려웠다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부터는 정상적으로 생산한다고 하니까요. 다음 달 판매 실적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 위는 현대차 포터투입니다. 역시 트럭이죠. 트럭은 뭐 열애. 일 위, 이 위 두 대만 남았습니다. 남은 차는 두 개죠. 그랜저 그리고 카니발밖에 없어요. 자, 그럼 과연 일 위는 누구일까요? 두구두구두구. <laughs> 일 위는 광고 후에 보시죠. 네, 광고 보고 오셨어요? 네. 일 위는 바로 기아 카니발입니다. 막강한 상대 그랜저를 제치고 만 천구백칠십구 대. 와, 잠깐, 뭐, 뭐? <laughs> 뭐라고? 지난달 대비해서 이천사십팔 대를 더 팔았습니다. 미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와, 세상에. 지금 카니발은요, 이 점 이 리터 디젤 한 종류만 나오거든요. 이거 삼 점 오 리터 가솔린은 아직 판매 시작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판매량이 지금 만 이천 대를 넘죠? 야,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해요.
카니발은 진짜 뭐 렌터카나 이런 데 쪽 택시 수요도 없는데
뭐 다른 용도로 많이 팔립니다. 직원들하고 같이 써야 되는 그런 경우에 많이 사고, 자영업자들이 카니발을 많이 사요. 일단 부가세 환급되고, 그리고 카니발을 사는 순간 그 카니발로 소비한 돈은 모두 다 비용 처리가 돼서 카니발 하나 사놓고 나머지 자기 차, 뭐 그랜저나 뭐, 뭐 여러 가지 있을 거잖아요. 여기서 나온 기름값을 다 카니발 기름값이라 그러고서 그냥 퉁쳐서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편법이라면 편법? 그런 차입니다. 그래서 카니발 같은 차가 인기가 많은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샀다가 팔아도 아주 그냥 뭐 그 중고차 방어도 제일 잘 되는 차. 그래서 카니발이 인기가 많습니다. 어 근데 지금 카니발 생산 공장이 아시다시피 기아 소하리 공장이에요. 이 소하리 공장은 카니발 스팅어 케이 나인이 하나의 라인에서 돌거든요. 그래서 이 일 공장에서 요 세 가지가 하나의 라인이니까 스팅어를 내놓고도 스팅어에 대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없는 이유도 아마 이게 소하리 공장의 capa가 밀려서 그런 게 아닐까. 지금은 카니발 쏟아내야 될 때지, 케이 나인이나 아니면 스팅어를 지금 더 생산하는 거는 기아차에서 그렇게 원하지 않는 방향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소하리 공장에서는 지금 다 카니발. 이 위는 그랜저입니다. 만 구백이십육 대. 야, 그랜저도 지금 판매량이 줄은 게 아니에요. 그랜저도 정말 많이 팔립니다. 이게 한 일 년 동안 계속 이 정도 판매량이거든요. 혹시 이게 뭐 택시라서 이렇게 많이 팔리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잖아요. 근데 택시 판매량을 보니까 지난달에 천사백 대 수준, 엘피지 중에서도 뭐 일부가 택시고 일부는 민간일 거잖아요. 그랜저 택시의 판매량이 한 십 퍼센트도 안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랜저는 어쨌든 정말 많은 소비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일단 차가 크지, 조용하지, 편안하지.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잘 집어넣어 놓은 게 이 그랜저의 판매량에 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시월 판매량 아주 흥미진진했죠. 매번 현대차가 판매 일 위를 가져가다가 이렇게 기아차의 일 위를 내주니까 조금 신선하고 아주 재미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곧 나올 수입차 판매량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쩌면 스포티지 나오고 뭐 이러면은 또 어떨지 모르는데, 내년에 스포티지 나오면 현대차가 또 뭘 내놓나? 약간 그렇게 되려나?
현대차가 아이오닉을
그건 아이오닉 판매량으로 또 잡히지 않을까?
아, 아예 그냥 새로운 브랜드니까.
<laughs> 아닌가? <laughs>